자녀 교육을 위해 이사를 고민해 보신 적 있습니까? 강남 8학군이라는 말이 생기기 아주 오래 전, 무려 2300년 전. 중국에는 오직 아들의 교육을 위해 세 번이나 짐을 싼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자, 이 상자도 챙기자. 고마워, 우리 아들.
우리는 그녀를 보통 맹자의 어머니라고만 부릅니다.
자, 이 상자도 챙기자. 고마워, 우리 아들.
하지만 그녀의 이름은 장씨 부인입니다.
자, 이 상자도 챙기자.
전란이 끊이지 않던 전국시대, 홀로 아들을 키워낸 강인한 여성이었죠. 오늘 이 시간에는 맹모 삼천지교라는 네 글자 뒤에 숨겨진 한 여인의 치열한 교육, 철학과 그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환경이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은 무엇인지 맹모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맹자가 처음 자라난 곳은 산속의 공동묘지 근처였습니다. 가난했던 형편 때문에 선택한 거처였죠. 어린 맹자는 매일 무엇을 보았을까요? 사람들이 관을 들고 가며 통곡하는 모습, 땅을 파고 시신을 묻는 광경이 맹자에게는 일상의 풍경이었습니다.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주변을 모방합니다. 맹자는 친구들과 모여 장례 놀이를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곡소리를 흉내내고 가상의 무덤을 만들며 장난을 쳤습니다. 죽음이 놀이가 되어버린 환경. 장씨 부인은 이를 보고 깊은 충격에 빠집니다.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죽음은 슬픈 것이고 경건한 것인데 내 아들은 이를 유흥으로 여기고 있구나. 슬픔이 일상이 된 곳에서는 생명의 소중함을 배울 수 없다. 그녀는 즉시 결단했습니다. 가진 것 없는 형편이었지만 그녀는 아들의 정서를 위해 첫 번째 이사를 감행합니다. 두 번째로 정착한 곳은 시장 근처였습니다. 사람들이 북적이고 활기가 넘치는 곳이었죠. 어머니는 이곳이라면 아들이 활기차게 자랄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익을 두고 다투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맹자는 이번엔 무엇을 배웠을까요? 싸게 사세요. 골라 골라. 물건을 팔기 위해 손님을 속이고 한 푼이라도 더 남기려 흥정하는 장사꾼의 모습이었습니다. 맹자는 금세 시장의 생리를 깨우쳤습니다. 가상의 가판대를 차려놓고 손님을 속이는 시늉을 하며 놀기 시작했죠. 장씨 부인은 다시 고민에 빠집니다. 시장은 삶의 터전이지만 어린 아들이 벌써부터 이익만을 쫓는 법을 배워서는 안 된다. 사람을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대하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한다. 그녀는 또다시 짐을 쌉니다.
주변에서는 유난스러운 엄마라고 손가락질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확고한 기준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찾아간 곳은 향교, 즉 학교 근처였습니다. 그곳에선 매일 아침 글 읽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제사를 지내고 예법을 익히는 선비들의 모습이 일상이었습니다. 맹자는 이제 무엇을 따라했을까요? 어깨 너머로 배운 예법을 흉내내며 어른들에게 공손히 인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책을 펼치고 글자를 궁금해하기 시작했죠. 장씨 부인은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말합니다. 이곳이야말로 진정 내 자식을 기를 만한 곳이다. 단순히 공부 잘하는 동네로 이사간 것이 아닙니다. 맹모가 바꾼 것은 아들이 바라보는 세상의 창이었습니다. 비극적인 죽음이나 이기적인 이익이 아닌 삶의 질서와 도덕을 먼저 보게 한 것입니다. 환경만 조성한다고 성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맹자가 먼 곳으로 유학을 떠났을 때의 일입니다. 공부가 힘들고 집이 그리웠던 맹자는 스승의 허락도 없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반갑게 맞아줄 줄 알았던 어머니는 차가웠습니다. 그녀는 베틀에 앉아 천을 짜고 있었습니다. 공부는 다 마쳤느냐? 아니요, 어머니가 보고 싶어 잠시 돌아왔습니다. 그 순간 장씨 부인은 칼을 들어 짜고 있던 베를 단숨에 베어버립니다. 맹자는 경악했습니다. 그 베는 가족의 생계를 이어갈 유일한 수단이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공부를 중단하는 것은 내가 짜던 이 베를 끊어버리는 것과 같다. 한번 끊어진 실은 다시 연결할 수 없고 중단된 학문은 아무런 쓸모가 없다. 이 서슬 퍼런 가르침에 맹자는 자신의 나태함을 뼈저리게 반성합니다.
어딜 가는 거야? 엄마? 너 지금 장난해?
그 길로 다시 돌아가 학문에 정진한 끝에 맹자는 아성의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맹모 삼천지교의 이야기는 단순히 아이의 교육을 위해 헌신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은 생각보다 환경에 취약한 존재라는 통찰입니다. 누구를 만나고 어떤 대화를 나누며 무엇을 보느냐가 결국 한 사람의 영혼을 결정합니다. 맹자의 어머니는 아들에게 집을 사준 것이 아니라 올바른 가치관을 가질 수 있는 공간을 선물한 것입니다. 인생의 후반부를 걷고 있는 우리에게도 이 교훈은 유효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환경 속에 있습니까? 부정적인 말과 이기적인 욕심이 가득한 곳입니까? 아니면 배움과 성찰이 있는 곳입니까? 나의 환경을 바꾸는 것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성인을 만든 것은 어머니의 이사였지만 그
Look, child, the world is vast and beautiful.
It is, Master.
성인을 완성한 것은 스스로를 다스리는 마음이었음을
I feel so small.
Look, child, the world is vast and beautiful.
기억해야겠습니다.